일단은 이렇게 라인이 좀 형성이 되나봐요. 이렇게 관중에서 지금 유비에서 유장으로 해가지고 신안으로 해서 올라온 거거든요. 네. 1서버 왼쪽 유비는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여기도 먹긴 먹었네. 이릉을 강한 쪽에도 올라왔네요. 그죠? 이 산도는 그럼 누가 먹은 거야? 아, 정해. 이건 이제 손책에서 올라왔네요. 그죠? 손책에서 이렇게 여기 강안으로 해서 올라왔고, 여기 일단 유비는 이릉을 하나 먹어놓고 그냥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밀고 있어요. 관중 쪽으로. 좀 대치 상황인 것 같은데, 마등은 여기 이제 위흥군 쪽에서 이제 궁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밀고 있고, 천안에서 위로 올라오고 있고 이런 느낌이네요. 신화 여기가 마등이네. 화신 여기도 마등일 거야. 어? 많이 밀었는데? 오, 화신. 많이 밀었는데? 이제 여기가 영웅, 천군. 서코님이다. 서코님 다시 관리로 올라오셨네. 다시. 여기서 이제 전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듯. 여기로 이제 칼 표시 뜨겠네. 일단은 여기랑 여기 지금 부두 두 개를 두고 대치를 하고 있나봐요. 이렇게 지금 라인 내려와서 마등 쪽은 여기 신화, 리구님 휴전 걸려있고, 일단 여기가 영웅, 왼쪽이 영웅이고 오른쪽이 천군, 이렇게 해서 유비 쪽에서 올라온 팀이 이제 위흥군 쪽으로 이제 많이 올라왔네요. 이렇게 돼 있고, 저희 쪽은 이제 그 원소 쪽인데, 마등은 이제 유비 쪽 여기랑 붙고 있고, 여기에 이제 또 여기에도 유비 쪽이 있어요. 유비 쪽이 여기에도 올라왔어요. 이 천군 쪽. 그죠? 아무래도 마등 쪽이랑 대치를 하게 되면서 병사가 이쪽에 많이 오지 못하는, 부대가 많이 오지 못하는 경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을 차단하게 되면 전쟁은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산도 쪽으로 올라온 이 정예, 이 뭐야, 손책에서 온 분들이랑 원소가 전쟁을 하고, 이렇게 마등은 유비랑 전쟁을 하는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1조는 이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처음에 원래는 이제 이 천군, 그러니까 유비 쪽이 되게 많이 올라왔었어요. 여기까지 올라오고 막 여기까지 올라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많이 올라왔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밀고 내려오는 느낌이죠. 초반 길작이 조금 빨랐던 유비 쪽에서 되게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저희가 좀 가깝기도 하고 이게 사기 문제가 커요. 예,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여기 이제 그 자원주에 있는 어떤 성지를 먹는다고 해서 이게 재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동 문제, 속도 문제도 상당히 크고 그 이동을 했다고 해도 사기가 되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초반에 그 문제가 되게 큽니다. 그 점에서 이제 이 마등은 되게 우위를 보여줘. 이런 초반 전투에서 우위를 보이는 게 마등이죠. 마등은 이 사기 25가 증가되기 때문에 초반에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확실히. 뭐 이 정도고, 그리고 조조 쪽으로도 올라왔던 걸 기억하는데 조조 쪽에는 어떻게 되나 볼까? 소요진. 조조 쪽에서도 소요진으로 해가지고 들어가신 건가? 표시가 떠 있는데 의. 여기 조조 쪽이죠. 의에서 먹었어요. 일단은 이 관문에 지금 대치를 하고 있네요. 관문 대치를 하고 있고, 다른 부분은 근데 지금 관문이 다 먹혔어. 5강 여기는 또 어디가 먹은 거야? 정예가 먹고 올라왔네요. 근데 의. 여긴 또 여기가 이렇게 대치가 되어 있고 그냥 뭐 밀고 당기고 이런 거 없는 그냥 눈치 싸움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의가 먹었네요. 아예 이분은 어디시지? 아무튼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네요. 그냥 조조와 손책은 소요진 쪽인가요? 여기가 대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유장에는 세력이 아무도 없나? 농이래요. 농사꾼의 그 농인가요? 유장 쪽은 이제 버려진 땅인가 봐요. 선등 효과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등은 좀 봐야 알 것 같아요. 이게 선등이 제가 이게 좀 낚였어요. 선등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선등 결사대 이게 책서 두 개를 사용하더만, 책서 두 개를 사용해가지고 <clears throat> 보시면 이 선등 이렇게 뜨죠. 이렇게 해서 이제 공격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네, 책서 두 개를 써가지고 버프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먹을 수 있는 게 이제 이걸 쓸 수 있는 데는 이런 관문 혹은 성지 이런 공성 쪽에서만 쓸 수 있는데, 근데 다행인 것은 여기에도 이제 선등이 뜹니다. 이제 유저의 그 유저의 뭐랄까요, 성, 유저의 성도 이제 선등이 뜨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뭐 8, 그 뭐야, 저기 있죠. 908개, 908개가 있고 막 주둔 받았는 그런 거를 이제 선등으로 뚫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공격력 13 증가라서 나름 또 거기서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직까지는 확실하진 않고 이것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막 해봤더니 수비병이랑 싸울 때만 발생하고 상대 유저랑 싸울 때는 공격력이 증가 안 한다 이러면 낭패잖아. 이건 좀 더 봐야 되겠고. 여포 3세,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1조 전보 오늘 한번 볼까요? 예. 1조 전보, 1조의 메타 트렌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여포 3세 이용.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각성을 안 하셨네요. 그리고 레벨도 좀 낮고 19레벨. 이거 각성이 둘 다 안 돼가지고 이거는 좀 모른다. 아모른직다. 어? 이거 여포, 이거 레벨이 너무 이것도 레벨 낮은데? 잠피기봉? 육태정입니다. 육태정. 3세진 육손이 되게 센데. 아, 이거지. 어? 맨몸의 열전 적군제야. 이렇게 주셨구만. 이것도 좋죠. 일망와신의 기세 등등 소량철기, 맨몸의 열전 위압적인 자투. 이 달리는 철기가 있는 여포 3세도 있고, 이렇게 이제 하후연이나 태사자를 넣는 여포 3세도 있죠. 이것도 괜찮네요, 근데. 손능주 이제 점점 보이기 시작합니다. 손능주 점점 보여요. 예. 강한데, 손능주. 초반은 손능주를 따라갈 자가 없어. 손능주를 초반엔 손능주 싸움이 정말 크긴 합니다, 진짜. 어? 조가정을 벌써부터 만드셨네? 조가정도 좋지. 조가정이, 좋아요. 좋습니다. 어? 가조자를 시즌4에 쓴다? 가조자를, 이거 손능주 만나면 그냥 녹아버리실 텐데.
야, 이거지. 여포 3세 이거지. 아, 이분은 그냥 병력을 풀어주셨어요. 아, 이 호쾌한 맛이 있지 또. 아, 좋아. 장료님이네. 반갑다. 아, 좋습니다. 이거지! 어? 이거지. 가조자가 조가정엔 이기는 것 같아요. 뭔가? 가조자가 확실히 적폐이긴 하죠. 0티어 적폐. 근데 손능주가 있기 때문에 가조자는 저는 추천 안 드려요. 손능주가 초반에는 너무 많아가지고 또 그 손능주를 잘 잡는 3세 여포. 아, 나도 빨리 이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아마 이거랑 똑같은 조합일걸? 일기 귀신, 갈철 용감, 표 3세. 아, 똑같죠? 그러니까 똑같은 결과 나오겠지. 레벨업만 좀 하면. 아, 이거지. 이게 남자의 덱, 여포 3세진. 아, 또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최정. 하주장 처음 보는데. 아, 병력 없구나. 그러면 이거를 한번 봅시다. 우리 동맹의 전공 1등이 단검님, 압도적인 1등이네요. 지금 거의 한 1.5배 정도라고 하실 수 있겠죠. 1.5배, 1.5배인데 1.5배 맞나요? 1.5배 좀 넘어갔죠. 1.7배? 1.7배 정도 되죠. 2등보다 되게 압도적이죠. 3등이 지금 2배 이상. 네, 이분은 어떤 덱을 이제 갖고 계신가, 그것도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단검님이셨죠. 일단은 손능주가 압도적으로 강력한데 그것도 잘 잡는 여포 3세진이었다 정도 보고, 단검님이었죠. 기검님 말고. 확실히 선능주가 근데 이건 좀 잘 싸웠네. 잘 싸웠네, 여포가. 아니, 여포를 육순이. 보통 이거 이상으로 잡아버리거든요. 이제 국사의 통솔력 이게 여기 안 들어갔나 보다. 50% 확률이 좀 있어. 능통이 이거 손상현한테 이걸 줬다면 그냥 털렸을 거예요. 퍼센트. 그리고 능통이 좀 놀았던 것도 있는 것 같아. 능통이 놀았을 것 같아요. 봐요. 00이죠. 이거 신기묘산 한번 터졌던가 그랬을 것 같아. 이게 이 상대가 안 되는 게 상대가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좌자가 금통도 D를 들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지금 운이 너무 없으셨어요. 이거는 진짜 운이 없었다고 봐야 돼. 이게 50%로 이게 안 들어가고 1망 와신이 한 번도 안 쓰였다. 이거는 좀 문제 있죠. 그래도 뭐 비슷하게 싸웠다는 거 보면 확실히 강력한 모습을 보인다는 거. 제가 이거 홍콩 서버로 거의 다 보여드려가지고, 근데 보니까 뭐 육태정이 되게 많이 보여요. 지금 보니까 육태정이 되게 핫하네. 아까 이거 봤던 거고. 육태정 왜 이렇게 많이 쓰시죠? 웬만하면 육태정을 하시네. 육태정 진짜 많다. 육태정이 아무래도 그 육손 3세를 하시다가 갈아타시는 것 같아요. 육손 3세가 이제 손능주에 약하다는 걸 아시니까 그거 때문에 이제 가시는 거죠. 위협적인 자태를 들고 있으면 기세 등등이 무섭지가 않다. 단검님이 질문이요. 강류 속성 감소 정화로 디버프 해제되나요? 안 될 것 같아요. 그 패시브라 갖고. 강류가 지휘 아니면 패시브잖아. 그죠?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보시면은 달리는 철기의 효과가 너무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달리는 철기가 시작되면은 초반에 여포가 이제 터지기 시작하면은 답이 없죠. 이렇게 확실히 여포 3세가 이 빠따덱에서는 최강자가 아닐까. 손능주도 물론 좋지만 손능주를 이기는 빠따덱이기 때문에 손능주가 다른 덱에는 좀 더 강할 수 있어. 다른 덱에는 뭐 제방강이라든지 이런 거랑은 좀 더 할만할 수 있거든요. 제방강, 뭐 조가정 이런 것도 할만해요. 손능주가 충분히 밥값을 합니다. 진짜 어떻게 하든 간에. 조가정 초반 쓰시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고, 단검님이 잘 안 보이는데? 단검님이 어떤 덱을 쓰시는지 좀 알고 싶은데. 압도적인 1등이거든요 지금. 이 검 시리즈가 되게 많이 보이는데 같은 분은 아니시겠죠? 혼자서 다 하시는 건 아니겠죠? 철검, 단검, 뭐 검 시리즈 많은데 아니겠죠?
여기 있다. 단검님. 6선 3세진 컷. 아, 예, 좋은데요. 국민 1호에다가 잠피기봉, 솔선 병무, 간외상처, 금범군. 금범군이라. 이 딱 홍콩 서버에서 보던 그런 느낌이네요. 풀진급에다가. 금범군. 이게 금범군 수치가 그렇게 높지 않아갖고, 아무튼, 아, 잘 싸웠어요. 너무 잘 싸웠어요. 좋아요. 아, 이거지. 아, 이래서 전공을 쓸어 담고 계시는구나. 일단 팔보 야명갑을 들고 있는지 좀 볼까? 정보가? 아, 안 들고 있어요. 돌피부 들고 있네요. 정보는 돌피부 하나. 뭐 딱히 뭐 이제 궁금한 건 아이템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일단 정보는 차분한 대응, 변, 차분한 대응, 격분 이렇게 좋네요. 구원의 길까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구원의 길로 해가지고 지원 받아주면 된다. 받아줬다. 그리고 이제 국민이로와 이제 잠피로 받는 피해 감소 많이 해주고, 힐 어느 정도 있고 딜도 있고 이런 느낌 했는데, 되게 잘 싸운 느낌. 재방강 상대로 지금 이게 각성이 안 됐네요. 그쵸? 각성이 안 된 거라서 패스. 아까 이거 사기는 거의 비슷하고. 아, 이거 잘 싸우셨네. 아, 근데 난 좀 진짜 의문이, 아, 가조자를 하셨다는 게 대단한데? 가조자가 진짜 좋긴 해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가조자 손태노는 시즌3 적폐였고 지금도 강력한데, 문제는 손능주 같은 애들한테 너무 카운터를 받기 때문에. 아, 이분도 똑같네요, 거의. 이분은 아예 그냥 다양의 장벽까지 주는. 되게 단단해 보이겠다, 진짜. 이거는 되게 단단한데, 진짜? 잠피, 대항, 국민이면 이거 오버파워다. 이거 무조건 치 넘어갈 것 같은데? 받는 피해 감소 90% 넘어갈 것 같은데? 봐봐. 이거 효과 다 못 받아요. 이렇게 되니까. 퇴사자가 57%였는데 여기서 69%를 더해버리면은 100% 넘죠. 최대치가 90이라 가지고 요거는 둘 중 하나는 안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국민 1호를 빼던가. 뭐 두 개만 충분한데 세 개까지 줘가지고 좀 오버 같은 느낌? 이거 할 바에 다른 거 하나 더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냥 뭐 아니면 그 했던 거 천리의 구원처럼 천리의 구원 같은 거 주고, 그다음에 이 친구 병서를 이제 이렇게 주시면 되죠. 군영에다가 받는 피해 감소로. 이게 지금 이렇게 되면 대항해 장벽이 좀 손해를 보는 느낌이 있으니까. 유민주님 감사합니다. 리액션 찰진데 되게? <laughs> 강류 의담심이 여포에 들어가면 어찌 될지, 그 안 들어가면 그냥 될지 궁금하네요. 저도 좀 궁금한데 그러고 보니까. 일단은 전보를 계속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그럼 여각항 렙업 팁, 주태정도 렙업이 좀 구리다. 그러게요. 그거 두 개 다 좀 PVP에 특화돼 있어가지고 저도 되게 힘들었어요. 레벨업 하는데 거의 저는 그냥 6토에다가 계속 박았어요. 그냥 쉬지 않고 박는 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거는 답이 없습니다. 그냥 박아야죠. 하지만 그렇게 힘들게 키웠지만 나중에는 결국 PVP에서 빛을 발하지 않을까요? PVP에서 빛을 발할 거기 때문에 좀 참고 해야 되지 않을까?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다른 동맹원분도 육태정 성장하기 되게 힘들다고 뭐라 맨날 하시던데, 그러니까 그거를 잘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레벨업 하는 방법이 딱히 없어서 뭐랄까 되게 태세 전환? 체제 전환이라고 하죠. 체제 전환을 하기 위해서 좀 너무 빠르게 하면은 곤란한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개척덱으로 추천드렸던 덱들 있잖아요. 주유가 들어가는 개척덱은 없습니다만, 일단은 그런 이제 개척에 좀 특화된 덱으로 좀 키우시다가 갈아타는 게 좋지 않을까.